매일 성경 삼월 십칠일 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리, 내가 드려 유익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주님의 음성 마음에 새겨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묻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 씻고 떡 먹는 그 전통을 어겼다고 비난했습니다. 함께 먹는 그 사랑, 그 애틋함, 그 즐거움, 음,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특히 같이 밥 먹는 그 즐거움, 그것보다도 형식을 우선시했습니다. 이걸 보니 음식 같이 먹는다고 다 친구는 아닌가 봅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의 위선을 보고 어, 책망을 하되 이사야 이십구 장 십팔 절을 인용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도다. 말로는 주님을 공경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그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 있다. 형식적으로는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실제 그 마음으로는 전혀 하나님 공경하지 않는다. 장로의 전통들, 사람의 전통들을 앞세워서 정말 중요한 것이 뭔데? 막상 중요한 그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어리석음에 빠졌습니다. 오늘 본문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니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이다. 그리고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언행이 참 중요하구나.
이 신앙의 본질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고스란히 심겨져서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그 마음에서 우러나는 언행으로 살아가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이다. 딱딱하게 화석처럼 굳어져 버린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본질, 그것이 중요하다. 물론 우리가 절차법, 실행법인데 절차법을 어기라는 뜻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그 절차법을 지킨다는 것은 모두가 다 아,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위해서 우리 절차가 필요한 것이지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해서 절차가 있는 것은 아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다. 근데 이 마음이 이 죄의 본성에서 올라오는 그 음란함, 도둑질, 탐욕, 살인, 그 교만함, 질투, 이런 마음이 아니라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내 마음에 새겨져서 그 할례 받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오는 그 언행들, 그것들이 우리 주변을 훈훈하게 하고 내 영혼을 건강해야 하는 그런 하루로 살아야겠다. 이 말씀이 마음에 듭니다. 어, 정말 이 마음, 이 시간에, 이 순간의 마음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 내내 이 말씀 계속 묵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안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라고 질책하는 우리 주님의 그 책망을 받지 않도록 우리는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새겨서 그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드러나는 오늘 하루 살아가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